자, 오늘은 국부자불까지 고려한 압축부재의 설계 부분을 예제를 풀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4에 8이 있는데 문제의 요지는 이런 구조, 아래와 같은 구조물에서 제어 가능한 하중의 크기 PA를 허용응력 설계법에 따라서 구하여라 라는 내용입니다. 강종은 SM400이고요. 지점 조건은 A점은 완전 간결, A점이라는 게 여기죠. 간결되어 있고 B점은 Y축으로나 Z축으로 Y축이나 Z축으로 그 변위만 구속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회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하중은 단면의 중심에 작용하는 것으로 가정한다. 그러니까 단면의 중심이면 여기죠. 그래서 이 중심에서 벗어난 곳에 힘이 작용을 하면 모멘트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걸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되는데 그걸 고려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직 배운 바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단면 중심에 압축력이 작용하는 것으로 가정을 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면 중심에 압축력이 작용을 하면 어느 위치에, 단면의 어느 위치에서나 동일한 응력이 발생을 하게 되죠. 값은 뭐 A분의 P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이. 먼저 단면적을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단면적. 단면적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지만 일단 교재에 나와 있는 방법을 따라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에 나온 방법은 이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요 지금 빨간 선, 그 두께 중심을 지나가는 빨간 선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아유, 잘 안 그려지네. 이 두께의 중심을 지나가는 예. 그래서 이 빨간 선의 길이를 먼저 구합니다. 그러면 A는 빨간 선의 길이가 실제로 100이라는 게 이 빨간 선, 요 중심서부터, 두께 중심에서부터 요 끝까지가 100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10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 빨간 선서부터 요 두께 중심까지의 거리가 요게 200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00 더하기 200 더하기 100 곱하기 이제 두께 T를 하면은 이제 면적이 되겠죠. 예. 두께가 워낙 작으니까 이렇게 구하는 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2800 mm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SY라는 것은 지금 파란색 중심, 빨간색과 겹치는 파란색 중심의 파란색 직선을 중심으로 한 단면 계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단면은 도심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단면 1차 모멘트가 0이겠죠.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단면 1차 모멘트, 요거에 해당하는 단면 1차 모멘트만 고려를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값이 일단 요거의 면적은 7 곱하기 100이 되고, 요 면적이죠. 이렇게. 거기에다가 요 파란색에서부터 요거의 도심까지의 거리거든요. 요 단면, 파란색으로 칠한 단면, 내 도심까지의 거리니까 곱하기 7 곱하기 100 면적 곱하기 도심이 여기가 전체가 100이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이니까 요 직사각형의 도심은 50위치에 있겠죠. 50위치. 여기가 50이 되는 거죠. 50. 그러니까 단면 1차 모멘트인데 요건 요 파란색 파랗게 칠한 요 사각형에 대해서 말한 거니까 요게 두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요게 7만 밀리미터 세제곱이 됩니다. 그럼 이제 도심을 구하려면 ZC라는 거, ZC는 여기서부터 요 도심까지의 거리를 이제 ZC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A분의 SY니까 요거는 25mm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25mm. 단면에 대한 것은 일단 좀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면 2차 모멘트를 계산을 해야 되겠죠. 단면 2차 모멘트. IY. 왜 IY를 하느냐? 뭐 IY도 있고 실제로는 IZ도 있죠. 그죠? IY도 있고 IZ도 있는데 IY가 약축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Y축으로 보나 Z축으로 보나 시스템이 같거든요. 그죠? 하단은 고정단이고 상단은 힌지로 이루어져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어느 축으로 보든지, 그래서 지배하는 거는 뭐 약축이 지배하기 때문에 Y만 계산을 해도 충분한 거죠. 시스템이 다를 때는 다 해봐서 작은 쪽을 선택을 했지만 시스템이 같기 때문에 당연히 약축 중심으로 좌굴이 일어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면 2차 모멘트를 구하면 200 곱하기 7 곱하기 25의 제곱이죠. 네, 이거는 뭐냐면 지금 아까 도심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단면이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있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25mm니까 요거에 대한 거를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요 단면적이 200 곱하기 7이고 떨어져 있는 거리가 25니까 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하겠습니다. 요거. 네. 요거는 뭐냐면 실제로 요 단면의 도심은 여기서부터, 예, 여기서부터 50까지잖아요. 50. 50이 이 직사각형의 도심이 되는 거죠. 요것만 따로 따로 떨어뜨려 놨을 때 요거 있죠. 요거 플랜지. 그때의 도심이 50. 예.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여기도 50이에요. 도심이니까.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의 그 차이, 예, 요게 이제 50 빼기 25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단면 2차 모멘트는 요 도심 중심으로, 전체 단면 도심 중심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 단면적은 100 곱하기 7이 되고, 전체 단면 도심에서부터 그 플랜지 단면의 도심까지의 거리는 50 빼기 25의 제곱이 되고, 요런 게 두 개가 있죠. 위아래 두 개가 있죠. 그 다음에 그 플랜지 단면 자체에 대한 단면 2차 모멘트가 12분의 BH, B가 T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높이가 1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세제곱, 이것도 두 개가 있죠. 근데 이제 잘 보면은 요 플랜지 단면은 요게 포함이 돼 있잖아요. 근데 요 웹 단면에서는 요게 빠져 있잖아요. 작은 거기 때문에 빠진 거예요. 원래는 안 빼야 되는데. 그럼 요것도 해보면 12분의 200 곱하기 t의 세제곱인데, 다른 이런 값, 이런 값, 이런 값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매우 작은 값이기 때문에 요걸 생략을 한 겁니다. 원래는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최종적으로 2.917 곱하기 10의 제곱 밀리미터 4승, 이렇게 되고, 회전반경 RY는 루트 A분의 I죠. 그래서 A가 아까 2800이고 I가 2.917 곱하기 10의 6제곱 6승이니까 32.3mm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LK는 주어졌죠? LK는 주어진 게 아니라 그 지점 조건에 따라서 경계 조건을 따라서 구해보면 위에가 힌지고 그 다음에 밑에가 고정단이니까 그 좌굴 형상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인 곡선을 이루는 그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래서 0.7L이 됩니다. 그래서 0.7 곱하기 L이 얼마죠? 3000, 3m니까 3000mm. 그래서 2100mm가 나옵니다. 그럼 람다 y는 LK분의 RY가 되죠. 그래서 32.3분의 2100을 하면 65가 나옵니다. 그러면 FCAG, 그죠? 전체 좌굴, 국부좌굴을 고려하지 않은 전체 좌굴에 대한 허용응력 FCAG는 표를 참고를 해서 140 빼기 0.82 곱하기 65 빼기 18.6 이렇게 해서 여기에 101.95가 나옵니다. 예. 요거는 표에 표 4의 3입니다. 표 4의 3. 요 식은 표의 4의 3에서 찾아서 계산을 한 거예요. 요 식 자체가. 그럼 일단 요걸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부좌굴에 대한 영향을 고려하겠습니다. 자, 이제 국부좌굴 검토. 국부좌굴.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자유돌출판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유돌출판. 예, 아까 단면에서 자유돌출판은 요거하고 요건데 두 개가 단면 제원이 똑같기 때문에 요것만 이제 고려를 하는 거죠. 예, 한 가지만 고려해도 다 고려한 것과 똑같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12.9분의 B를 계산을 하겠습니다. 12.9분의 B. 그러면은 요게 12.9는 똑같고 B는 원래는 잘 보세요. 원래는 그 B라는 그거를 계산을 할 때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근데 교재에서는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사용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요거는 교재에서는 이렇게 돼 있지만 과제를 하거나 시험을 볼 때는 반드시 요 지지점, 그죠? 만나는 요 지지점에서부터의 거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요 예제에서만 이제 이렇게 좀 어림 잡아서 B 값을 구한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100으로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요 값이 7.75가 돼서 실제로 적용된 값이 t가 7이잖아요. 7이 이거보다 작아요. 기준값보다 작아요. 그러면 사용한 t가 기준값보다 작기 때문에 국부자굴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허용력을 감소시켜줘야 되는 거죠. 얼마만큼? 표 몇이죠? 자유돌출판은 표 4에 5죠. 예, 표 4에 5에 있는 것만큼 표 4에 5. 표 4에 5를 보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T분의 B 예, 제곱분의 24000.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FCAL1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걸 계산을 하려다 보면 T분의 B를 계산해야겠죠. 그죠? 그럼 T분의 B는 T는 7이고 B는 얼마예요? 100이죠? 예, 요거는 14.3, 14.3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14.3의 제곱분의 24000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걸 계산해 보면 117.4 메가파스칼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양연지지판을 계산해 볼게요. 양연지지판. 양연지지판에서는 이제 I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I는 1입니다. 왜냐하면 phi가 0이기 때문이죠. phi라는 것은 F1분의 F1-F2잖아요. 예. 그럼 이제 F1, F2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예를 들어서 위에가 압축 플러스 밑에 마이너스라고 했을 때 플러스로 큰 게 F1, 그 다음에 F1하고 여기 F1이 이제 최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최소, 예, 요게 이제 F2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F1과 F2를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러니까 F1은 기준이 뭐라고요? 플러스로 제일 큰 값, 플러스로 제일 큰 값, 압축으로 봤을 때, 플러스를 압축으로 봤을 때 플러스로 제일 큰 값이 F1이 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반한 최소값을 F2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단면에 작용하고 있는 압축 응력은 어디에서는 왜 도심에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심에 P가 그렇기 때문에 응력을 이제 표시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어느 위치에서나 예, 이게 답 A분의 P로 동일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F1하고 F2하고 플러스로 제일 큰 값이 F1인데 최소값도 얼마예요? 최소값도 똑같으니까, 어느 위치에서나 똑같으니까 이게 F2예요. 그러면 F1하고 F2가 같으니까 이게 0으로 가잖아요. 그때 I 값은 1이 됩니다. 그 식에 의하면, I 식에 의하면. 네. 그렇게 I 값을 구해놓고 39.3i분의 B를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I는 1이니까 그냥 곱했다고 생각을 하고 200이 되는 거죠. 요거는 양연지지판이니까 요거를 보는 거예요. 그죠? 예. 자유돌출판은 자유돌출판에 대한 기준을 적용을 하고, 양연지지판은 양연지지판에 대한 기준을 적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산을 해보니까 5.09가 나옵니다. 그러면 실제로 적용한 T는 7이잖아요. 기준값보다 크죠. 그죠? 그러니까 국부자굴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다 하니까 허용력을 낮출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FCAL2는 140 그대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FCAL은 얼마냐? Minimum FCAL1과 FCAL2의 최소값이니까 얼마예요? 여기 FCAL1이 있고 FCAL2가 있죠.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해서 제일 작은 값 117.4 메가파스칼이 최소값이 되고 이게 FCAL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FCA를 이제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FCA는 FCAG에 곱하기 FCAL 나누기 FCAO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앞에서 계산한 것들을 다 입력을 시켜 보겠습니다. FCAG는 101.95 95로 나왔고, 그 다음에 FCAO는 140이죠. 표 4의 3에서 최대값이니까. 그 다음에 FCAL은 아까 계산한 것처럼 117.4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85.5 메가파스칼이거든요. 요게 최종적인 허용 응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제어할 수 있는 최대 힘, 그죠? 최대값, 허용 압축력, 그죠? 허용 압축력. 그것은 허용 압축력 PA는 FCA에다가 면적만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85.5 곱하기 면적이 2, 예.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곱하면 뉴턴이 나오겠죠. 그죠? 뉴턴. 나는 킬로뉴턴으로 만들고 싶으니까 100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1000으로 나눠주면 239.37 킬로뉴턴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뭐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차근차근 계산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각 절차를 어떻게 무엇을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좀 집중도 있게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